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아멘. 이 주간의 성령 특강을 맞아 성령님 관련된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성령님을 기다리는 찬양, 오늘은 우리와 함께 계신 성령님에 대한 찬양입니다. 먼저 로마서 팔 장 말씀 함께 같이 보시겠습니다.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억눌린 자, 갇힌 자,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십자가 고난을 앞두시고 최후의 만찬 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성령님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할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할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주의 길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한 번 더 내가 매일
내가 매일 기쁘게 주의 길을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좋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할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한 번 더 나와 동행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할렐루야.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
좁은 길을 걸으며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예수님께서는 같은 장에서 성령님에 대한 설명을 더하셨습니다. 조금 전에 읽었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입니다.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를 인도하소서.
다시 한번 오늘 이곳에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소서. 다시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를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처음부터 다시 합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가르치소서. 같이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창조하신 모습,
창조하신 모습 떠난 우리를 예수님 함께 빚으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사랑으로 말씀하소서.
사랑으로 말씀하소서.
우리와 함께 계신 성령님을 묵상하시겠습니다.